안녕하세요. 자동차 인플루언서 엠비언트 전문 튜닝샵 야무진튜닝입니다. 오늘 엠비언트 영상의 주인공은 올 뉴 K7입니다. 엠비언트 시공 방식은 비노출 엠비언트로 진행됐습니다. 이 방식은 정밀한 가공을 통해 라인을 완전히 매립하여 라인 노출 없이 틈 하단으로 빛만 연출되는 간접 조명입니다. 즉, 라인의 노출 없이 순정 컨디션을 유지하여 순정 엠비언트 같은 확실한 퀄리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올 뉴 K7의 엠비언트는 블루투스 모드를 통해 스마트폰 앱에서 설정이 이뤄집니다. 100가지 이상의 단색과 변환 모드, 변환 패턴을 정해주는 커스텀 모드와 음악 모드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